조금 전에 어, 남해에서 음, 또 실명을 거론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 팬분이 남해에서 어, 말씀드려도 안 되겠습니까? 원선비님이 이걸 또 보내주셨습니다. 남해에서 택배로. 그래가 조금 전에 도착했는데 잠시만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어, 많이도 보내셨네요. 많이도. 저희 어머님 음, 영상 보시고 저번에 오월 팔일 날 제가 그 가리비랑 전복이랑 그 놀래미 새꼬치 해가지고 가시는 거, 그 영상을 보셨는가 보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 어머님이 지치회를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지치도 이제 지금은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빨이 많이 안 좋으셔서 완전히 새꼬치는 못 드셔도 뼈를 좀 많이 추내고 나면 새꼬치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근데 해 매니아 분들은 다 그렇게 드신다 하더라고요. 새꼬치 마냥. 그래서 지금 지치회는 못 먹는다 하더라고. 못 먹어서 지금 이걸 갖다가 저거를 보냈습니다. 도다리 새꼬치, 살짝 있는 새꼬치를. 이게 지금 포장이 이렇게 됐는데도 회가 굉장히 많은 회입니다. 이게 지금. 그리고 이게 무늬 오징어라. 무지, 무늬 오징어. 이게 또 무늬 오징어가 이렇게 큽니다. 난 또 무늬 오징어는 처음 봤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이쪽은 또 바닷가하고 또 뭐 이게 지금 다리인가 봐요. 다리 하나가 이만, 이마에 큽니다. 이, 엄마야. 원선무님 저는 이런 무늬 오징어를 처음 봤습니다. 아우, 정말 싱싱하게. 어우, 다리가 한쪽 떨어졌네요, 여기. 이런 멍게입니다. 자연산 멍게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연산 멍게고 바지락을 또 이렇게 이만큼. 어! 여기 또 바지락, 이거는 바지락인데, 어우, 뿔소라를 또 보내주셨네요. 어, 살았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전부 다 자연산인 것 같은데. 이게 전부 다 자연산 아닙니까? 어, 감사합니다. 진짜.
아, 나 또 이런 걸 처음 봤습니다, 저는. 엄마야. 억수로 많이 보내셨네. 원선미님이 저한테 이렇게 주신 크나큰 마음, 제가 또 주위의 사람한테 베풀고 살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억수로 많이 보냈네요. 억수로. 원선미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저희 어머님하고 아주 아주 잘 먹겠습니다. 저희 식구들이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